서울의 한 대형마트. 생산지에 따라 이십 킬로그램 쌀 한 포대 가격이 육만 원을 웃돕니다. 지난해보다 십 퍼센트가량 올랐습니다. 산지 쌀값도 이달 들어 오만 이천구백 원으로 이십이 개월 만에 최고치를 나타냈습니다.
예전보다 조금 오른 것 같아요. 한 십 킬로그램씩 이렇게 샀는데 오늘은 그냥 뭐 이십 킬로그램 사는 것도 괜찮겠다.
정부는 쌀값 안정을 위해 비축미 삼만 톤을 대여 방식으로 공급하기로 했습니다. 유통업체에 정부 양곡을 빌려주고 수확 후 햅쌀로 돌려받는 건데 비축미를 파는 기존의 공매 방식과는 차이가 있습니다. 대여는 올해 생산될 벼를 미리 소진하는 것이기도 해 쌀 수급 조절에 도움이 될 거라는 게 정부 입장입니다. 정부는 최근 오 년 사이 쌀값이 안정세를 보였던 이천이십삼 년을 제외하고는 생산량이 많거나 가격이 떨어진 시점에 쌀을 구매하여 가격 조절에 나서왔습니다. 농민단체는 수확기를 앞두고 쌀을 방출하는 건 유통업자들의 배만 불리겠다는 것이라며 거센 투쟁을 예고했습니다.
지금 가격이 생산비가 보장되는 그 가격으로 지금 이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하지 않았던 수확기 방출은 재고돼야 된다는 거죠.
전문가들은 보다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.
뭐 단기적인 가격 안정 효과가 뭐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좀 장기적으로 이런 이제 생산 수요 예측 기반의 어떤 쌀 수급 안정 체계를 확립하는 것이 바람직한.
물가 안정과 농가 소득 보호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지 정부의 양곡 정책이 시험대에 올랐습니다.